여러분들은 2013년에 개봉한 집으로 가는 길이라는 영화를 알고 계시나요? 여주인공인 한 주부가 남편 친구의 부탁을 받게 됩니다. 프랑스로 짐 하나를 옮겨달라는 부탁이었죠. 그 부탁을 받고 프랑스로 향하게 된 주부는 입국 심사 과정에서 부탁받았던 짐 안에 대량의 마약이 들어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후 억울하게 마약사범으로 오인받아 프랑스의 외딴 섬에 있는 감옥에 수감되어 버립니다. 그녀는 감옥에서 무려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온갖 고초를 겪다 겨우 풀려납니다. 그렇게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었죠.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욱 주목을 받게 됐는데요. 말 한마디 통하지 않는 타국에서 억울하게 오랜 시간 동안 갇혀있는 상상을 해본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실 것 같나요? 그런데 이와 같은 억울한 일이 1993년 한국에서도 그대로 벌어졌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 파일 리뷰 컨텐츠는 억울하게 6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정신병원에 갇혀 있었던 한 외국인 근로자의 이야기입니다. 1993년 당시 36세의 네팔 여성이었던 찬드라 쿠마리 구릉 씨는 서울 광진구의 한 섬유공장에서 재봉틀 보조기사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합법적인 단기 근로용 비자를 받고 한국에 들어온 근로자 신분이었죠. 사건은 11월의 어느 날 갑작스럽게 벌어집니다. 어떠한 이유로 룸메이트와 다투게 된 거죠, 그녀가. 그래서 홧김에 회사 기숙사를 나오게 되는데요. 그만 그대로 길을 잃게 됩니다. 그렇게 정처 없이 길을 헤매다가 배가 고파져서 한 분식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라면으로 허기를 달래기는 했지만 지갑을 기숙사에 두고 나온 거예요. 수중에 돈이 하나도 없었던 거죠. 이 사실을 깨달은 그녀는 주인에게 기숙사에 가서 지갑을 가지고 오겠다면서 조금 부족한 한국말로 양해를 구했습니다. 하지만 주인은 그녀가 한국말이 서툴고 행색이 좀 추레해 보인다는 이유로 무전취식 행려병자로 그녀를 경찰에 신고해버립니다. 행려병자란 떠돌아다니다가 병이 들었지만 치료나 간호를 해줄 수 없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렇게 경찰에 연행된 찬드라는 서툰 한국어로 어떻게든 이 상황을 설명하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경찰은 단순히 그녀의 용모와 어눌한 말투만을 보고 그녀를 청량리에 있는 한 정신병원으로 보내버립니다. 한국인 정신이상자인 줄 알았다는 것이죠. 외국인이라 한국말을 제대로 못하는 것이었을 뿐인데 말입니다. 정신병원으로 옮겨진 뒤에도 그녀는 자신은 네팔 사람이고 일하던 공장에 가면 내 여권과 비자가 있다라면서 열심히 항변했어요. 하지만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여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대로 그녀는 정신병원에 갇히게 되는 것일까요? 정신병원에서의 생활은 끔찍했어요. 병원에서는 그녀의 이름을 선미아라는 이름으로 멋대로 바꿔서 불렀고요. 묶여 지내기도 했고 강제로 약물치료와 심리치료를 병행하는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정신병원의 특성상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미 입원을 한 사람은 무슨 말을 해도 헛소리다 라는 낙인이 찍히게 되죠. 그래서 아무리 나는 정신병자가 아니다, 집에 가게 해달라 라면서 울고 매달려도 의료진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습니다. 간호사들은 그녀에게 억지로 약을 먹였고요. 약을 먹은 후에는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다고 해요. 찬드라는 이후에 병원 두 곳과 부녀자 보호소 한 곳 등을 전전하면서 계속해서 감금 생활을 이어갑니다. 그 기간 동안에도 그녀가 병원을 나갈 만한 기회가 있었어요. 병원에서도 그녀가 외국인 노동자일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해서 다른 외국인 노동자를 통해서 그녀와의 대화를 시도했던 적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데려온 외국인 노동자가 방글라데시 국적이었다는 거예요. 네팔은 네팔어를 쓰는 나라고 방글라데시는 벵골어를 쓰죠. 말이 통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허무하게 실패를 했으면 또다시 시도를 해봤어야 했는데 병원은 또 다른 시도는 하지 않고 그녀를 방치했습니다. 그리고 옮겨 입원했던 또 다른 정신병원에서는 그녀가 외국인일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하고 출입국 사무소에다가 조회를 요청해요. 이름을 말했던 거죠. 그런데 이 출입국 사무소에서 제대로 확인도 안 하고 신원불명이라는 답변만 보냅니다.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다고 말한 이유가 있는데요. 다음과 같았습니다. 조금 황당했어요. 정신병원에서 출입국 사무소에 문의했던 이름은 찬드라 쿠마리 구름이었습니다. 구룸이었어요. 그런데 이 관리소에 등록됐던 이름이 찬드라 쿠마리 구룽이었던 거예요. 룸과 룽이 달랐던 거죠. 알파벳 두 글자가 틀렸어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신원 불명 처리를 했다는 겁니다. 물론 1차적으로 병원 측에서 스펠링을 잘못 보낸 게 잘못은 맞아요. 그런데 여권 번호까지 같이 알려줬음에도 제대로 확인을 하지 않은 건 출입국 사무소죠. 변명의 여지가 없는 잘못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녀는 계속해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얼마의 시간이 흘렀던 것일까요? 우리는 앞서 4분 남짓한 시간 동안 그녀가 겪었던 일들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들었지만 그녀가 실제로 이렇게 보낸 시간이 무려 6년 4개월이었습니다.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긴 시간이죠. 이렇게 찬드라의 희망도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이때쯤 그녀에게 한 줄기 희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병원 재활병동에서 만났던 담당 의사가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여 준 것이었어요. 그때 만났던 이근우 교수는 찬드라의 말을 주의 깊게 듣고 그녀가 정신병자가 아닌 네팔에서 온 근로자라는 사실을 믿어줍니다. 그리고 가족을 찾아주려는 노력을 함과 동시에 찬드라가 본인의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할 수 있도록 시간까지 따로 내서 한국어를 가르쳐주기도 했다고 해요. 그의 노력 덕분에 국내 네팔 공동체에까지 이 찬드라의 소식이 전해졌어요. 소식을 듣고 찬드라를 면회하러 갔던 네팔인들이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한국말로 이야기를 하다가 비로소 네팔어로 나마스테라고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잃어버렸던 세상을 순식간에 다시 만난 찬드라가 무척 당황하며 진땀을 흘렸다고 하네요. 모국어가 너무 하고 싶었던 그녀는 면회를 다녀간 이후에 매일 공동체 사람들에게 전화를 합니다. 이근우 교수와 네팔 공동체 사람들의 도움으로 마침내 찬드라는 2000년 3월 정신병원에서 퇴원을 합니다. 다시 세상으로 나온 것이죠. 그런데 아직 모든 일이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정신병원을 나온 찬드라는 1년 동안 서광사라는 절에서 지냈어요. 그리고 그녀를 도왔었던 이 인권단체들과 함께 경찰과 한국 정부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죠. 찬드라는 소송에 필요한 자료를 준비하기 위해서 까다로운 정신감정도 받았고요. 경찰서와 병원에서의 괴로운 기억들을 다시 꺼내야만 했습니다. 간단한 진술서를 쓰면서도 몇 번이나 눈시울을 적셨죠. 소송은 2년이 넘도록 지루하게 이어졌어요. 재판부는 2001년 7월경에 판결을 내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국가배상법에 외국인이 피해자일 경우 그 외국인이 속한 나라와 상호 보증이 있는 경우에만 국가가 배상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이게 걸림돌이 됩니다. 당시에 한국과 네팔 사이에는 그런 보증은 없었기 때문에 재판부는 네팔 정부에 이 소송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만약에 네팔 공무원에 의해서 한국인이 피해를 입었다면 책임을 지겠느냐라는 상호 보증 질의서를 보냅니다. 그 질의에 대해서 긍정적인 답변이 와야만 찬드라도 배상을 받을 수가 있는 상황이었어요. 다음해 1월에 네팔 정부에서 긍정적인 답변이 돌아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 판결은 기약 없이 미뤄졌었습니다. 이렇게 2년간의 심리 끝에 찬드라에게 약 2,860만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이 선고됩니다. 잃어버린 6년이 넘는 시간에 비하면 보상이 좀 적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요. 근로를 위해서 입국한 외국인이 피해를 입어서 배상액을 계산을 할 때는 피해 손실액을 다음과 같이 계산한다고 합니다.
비자 체류 기간 동안에는 국내 임금으로 계산을 하고요. 그 이후의 기간에는 본국, 본인이 원래 살고 있던 그 나라의 임금 수준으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찬드라는 당시에 단기 비자였어요. 급료 계산은 네팔의 임금 통계를 기준으로 산정을 했는데 네팔의 임금이 아시다시피 한국에 비해서 턱없이 낮기 때문에 보상금의 액수가 적게 나온 것이죠. 이 당시 다른 외국인 사망 사건의 보상금이 대략 3천만 원이었다는 점을 생각해 본다면 오히려 많이 인정된 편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곧 항소심이 이어졌고요. 찬드라가 비록 단기 비자이지만 비자를 연장할 가능성이 높은 직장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 인정됩니다. 국내 체류 예상 기간이 더 길게 인정받은 찬드라의 보상금은 더 증액이 됩니다. 찬드라는 소송을 준비하던 와중에 먼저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꿈에 그리던 네팔에 도착했고 그녀를 도와주던 한국인들은 소송 끝에 받은 2,860만 원의 보상금을 그녀에게 전해줍니다. 그리고 이 보상금 말고 본인들끼리 따로 모금한 성금 1,800여만 원도 찬드라에게 건넵니다. 그러면서 미안하다는 뜻을 전했어요. 그러나 그녀는 내가 못 배워서 일어난 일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자신은 한국과 한국인을 미워하지 않으며 병원에 보내버린 그 경찰만 미울 뿐이라면서 말이죠. 찬드라의 아버지도 딸을 데리러 오던 날 아무도 울지 마라. 우리 딸 찾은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아무도 울지 마라. 라며 오히려 주위 사람들을 위로했다고 합니다. 고향에 돌아온 그녀는 그토록 바라던 평범한 날들이 이어지길 바랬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고통은 고향에 와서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딸이 실종된 뒤에 병을 얻어서 몸져 누웠던 찬드라의 어머니가 끝내 건강을 회복하지 못하고 2001년 말 세상을 떠나버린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의 이런 안타까운 사정보다 보상금이 더 화제가 됐어요. 이렇게 보상금이 화제가 되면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는데요. 그녀가 보상금으로 받게 될 돈이 네팔에서는 굉장히 큰 돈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성금 1,800만 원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1,800만 원과 보상금 2,860만 원, 총합 4,660만 원이었는데 이 돈이면 2020년 현재 기준으로 봐도 네팔에서 수십 년치의 연봉에 해당하는 엄청난 금액이었습니다. 중산층으로 넉넉하게 살 정도의 큰 돈이었죠. 그런데 이렇게 큰 돈 앞에서 질투에 눈이 먼 사람들이 너 때문에 네 엄마가 죽었다라는 폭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2차 가해가 시작된 건데요. 찬드라 측의 한국 변호인단이 1심이 끝나고 항소를 하자고 제안할 겸 한국인 인권운동가와 함께 찬드라를 찾아갔던 그 시기쯤에는 겨우 이 질투와 수군거림이 가라앉고 있을 때였습니다. 근데 그들이 찾아오면서 또 보상금을 받나 보다 라면서 입방아에 오르기 시작했죠.
네팔 언론에서도 그녀가 한국에서 많은 보상금을 받아서 큰 도시에 집을 짓고 잘 살게 되었다, 이런 거짓 뉴스를 퍼뜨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도 있었대요. 사기꾼, 그리고 처음 보는 친척, 심지어는 반군들까지 그녀의 집으로 쳐들어와서 보상금을 내놓으라고 협박했던 일이 있었던 거죠. 이 같은 사실은 네팔에서 한국 식당을 운영하는 한국인 사장이 찬드라의 지인을 통해 들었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결국 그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큰 상처를 입고 잠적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네팔에서도 그녀의 행방을 알 수가 없다고 해요. 처음에 신고를 받은 경찰은 그녀가 외국인임을 알아차리고 적절한 통역을 통해 신원을 확인한 후에 필요한 조치를 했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말이 어눌하다는 이유와 그녀의 행색만 보고 정신질환자로 단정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친척들과 외국인 근로자 상담소에서도 분명 경찰에 그녀에 대한 실종신고를 했고 그 지역 곳곳에 찬드라를 찾는 포스터까지 붙였음에도 정신병원으로 인계했던 이 관할 파출소는 전혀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던 거예요. 사진만 봐도 알 수 있었는데 말이죠. 눈을 감고 일을 했던 것일까요? 출입국 사무소는 그녀의 여권 번호조차 제대로 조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녀가 조기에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허무하게 날려버렸죠. 이것이 소송에서 대한민국이 피고가 된 이유였습니다. 대한민국 공무원이 업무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은 탓이니 그 사용자인 국가에 배상할 책임이 있다는 것이었죠. 정신병원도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본인이 외국인이라고 계속 주장을 하는데도 정신질환 때문이라면서 약을 먹이는 등 강제로 의료행위를 했고 그 후에도 계속 다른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는 원인을 제공했죠. 훗날 추궁을 받자 병원 측은 진짜 정신병이라고 생각했다. 찬드라의 말을 들어보면 네팔 말이 한국어랑 비슷했다. 겉모습만 봐서는 시골에서 온 아주머니 같았다. 라는 무책임한 변명을 했습니다. 사과도 없었어요. 그리고 찬드라가 강제 수용됐던 청량리 정신병원은 2018년 3월 말에 폐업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애초에 벌어지지 않을 수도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후에도 충분히 그녀가 정신병원에 갇혀있던 기간을 줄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그것들마저 철저한 무관심과 사소한 부주의 속에 사라져갔던 사건이었죠. 그것들이 결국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치고 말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 파일 리뷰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